십 년 전만 해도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소형 아파트가 지금은 완판 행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큰 평수만 찾던 사람들이 이제는 작은 집을 선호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가족 구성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방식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부동산 지도를 다시 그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왜 작은 집이 새로운 대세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오십팔 세 승호 씨는 최근 큰 결심을 했습니다. 삼십 년을 살던 큰 아파트를 팔고 작은 아파트로 이사하기로 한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왜 멀쩡한 큰 집을 팔고 작은 집으로 가느냐고 물었습니다. 승호 씨에게는 명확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승호 씨의 자녀들은 모두 독립했습니다. 큰아들은 결혼해서 다른 도시에 삽니다. 딸도 직장 때문에 따로 살고 있습니다. 집에는 승호 씨 부부만 남았습니다. 넓은 집이 필요 없었습니다. 오히려 관리가 힘들었습니다. 청소도 어렵고 관리비도 많이 나갔습니다. 승호 씨는 작은 아파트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평생 큰 집에 살았는데 작은 집으로 간다는 것이 초라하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작은 아파트를 보러 다니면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요즘 나오는 소형 아파트는 예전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작지만 알차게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공간 활용이 뛰어났습니다. 수납 공간도 충분했습니다. 무엇보다 관리가 편했습니다. 청소하기 쉽고 난방비도 적게 들었습니다. 승호 씨는 결국 작은 아파트를 샀습니다. 큰 집을 팔고 작은 집을 사니 차액이 꽤 생겼습니다. 그 돈을 노후 자금으로 마련했습니다. 승호 씨는 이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집은 작지만 생활은 훨씬 편해졌습니다. 부부 둘이 살기에 딱 알맞습니다. 승호 씨가 이사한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승호 씨가 산 소형 아파트 값이 급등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같은 단지 같은 평수가 몇 달 사이에 크게 올랐습니다. 반면 승호 씨가 팔았던 큰 아파트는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승호 씨는 자신의 선택이 정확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오십오 세 미경 씨는 다른 이유로 소형 아파트에 주목했습니다. 미경 씨는 투자 목적으로 아파트를 하나 더 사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큰 평수를 생각했습니다. 큰 집이 비싸니까 더 많이 오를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전문가와 상담하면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전문가는 소형 아파트를 권했습니다. 앞으로 수요가 가장 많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미경 씨는 처음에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작은 집이 좋다는 건지 납득이 안 갔습니다.
전문가가 통계를 보여줬습니다. 일 인 가구와 이 인 가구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는 자료였습니다. 전체 가구의 절반 이상이 일 인 또는 이 인 가구라고 했습니다. 이 추세는 앞으로 더 강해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들에게 큰 집은 필요 없다고 말했습니다. 미경 씨는 깨달았습니다. 가족 구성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것을요. 예전처럼 삼, 사인 가족이 표준이 아니라는 것을요. 혼자 사는 사람, 부부만 사는 사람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요. 이들이 원하는 것은 큰 집이 아니라 적당한 크기의 편리한 집이라는 것을요. 미경 씨는 소형 아파트를 샀습니다. 역세권에 있는 작은 평수였습니다. 가격도 큰 평수보다 저렴했습니다. 하지만 수익률은 훨씬 좋았습니다. 임대를 놓으니 바로 세입자가 들어왔습니다. 젊은 직장인이었습니다. 큰 집은 부담스럽고 이 정도면 딱 좋다고 말했습니다. 미경 씨는 이제 확신합니다. 앞으로 소형 아파트 시대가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미경 씨는 기회가 되면 소형 아파트를 하나 더 살 생각입니다. 수요가 확실하고 관리도 쉬워서 투자 상품으로 최적이라고 판단합니다. 육십 세 병수 씨는 조금 다른 각도에서 소형 아파트를 보고 있습니다. 병수 씨는 자녀를 위해 집을 마련해 주려고 합니다. 딸이 내년에 결혼합니다. 병수 씨는 신혼집을 마련해 주고 싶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큰 평수를 샀을 것입니다. 손자, 손녀가 태어날 것을 생각해서 말입니다. 하지만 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딸은 작은 집을 원했습니다. 큰 집은 부담스럽다고 했습니다. 청소하기도 힘들고 관리비도 많이 나간다고 했습니다. 아이를 낳을지도 확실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당장 부부 둘이 살기 편한 집이면 된다고 했습니다. 병수 씨는 딸의 말을 듣고 생각했습니다. 시대가 바뀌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신이 젊었을 때는 달랐습니다. 결혼하면 당연히 아이를 낳고 큰 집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젊은 세대는 다릅니다. 아이를 낳지 않거나 한 명만 낳습니다. 큰 집보다 편리한 집을 선호합니다. 병수 씨는 딸의 의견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역세권의 작은 아파트를 샀습니다. 딸 부부는 매우 만족했습니다. 출퇴근하기 편하고 관리하기 쉬운 집이라고 좋아했습니다. 병수 씨도 현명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 사람의 이야기가 보여주는 것은 명확합니다. 소형 아파트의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족 구성의 변화가 부동산 수요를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제 큰 집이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작은 집이 더 선호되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통계를 보면 이 추세가 확연합니다. 일 인 가구와 이 인 가구가 전체 가구의 과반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 비율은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반면 삼 인 이상 가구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가족 구성의 대전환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을까요? 첫째는 인구 구조입니다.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노부부만 사는 가구가 늘어났습니다. 자녀들은 독립했고 부부만 남았습니다. 이들에게 큰 집은 부담입니다. 작은 집으로 옮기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둘째는 비혼과 만혼입니다. 결혼하지 않거나 늦게 결혼하는 사람이 늘어났습니다. 혼자 사는 젊은 층이 많아졌습니다. 이들은 작은 집을 선호합니다. 큰 집은 필요 없고 관리하기 편한 집을 원합니다. 셋째는 저출산입니다. 결혼해도 아이를 낳지 않거나 한 명만 낳습니다. 큰 집이 필요 없습니다. 부부 중심의 생활을 추구합니다. 아이방보다는 부부 각자의 공간을 원합니다. 소형 아파트로도 충분합니다. 넷째는 경제적 이유입니다. 집값이 비쌉니다. 큰 집을 사려면 엄청난 돈이 듭니다. 젊은 세대는 그런 여력이 없습니다. 소형 아파트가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작지만 내 집을 갖는 것이 큰 집을 전세로 사는 것보다 낫다고 판단합니다. 이런 변화는 부동산 시장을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소형 아파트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공급은 부족합니다. 예전에는 건설사들이 큰 평수 위주로 지었기 때문입니다. 수요는 많고 공급은 적으니 소형 아파트 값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분양시장을 보면 소형 평수가 가장 먼저 완판됩니다. 큰 평수는 남아도 작은 평수는 경쟁률이 높습니다. 건설사들도 이 변화를 인식했습니다. 이제는 소형 평수를 더 많이 공급하려고 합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이 추세가 장기적으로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한 전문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소형 아파트의 황금기가 왔다고 표현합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동안 소형 아파트 수요가 지배적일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다른 전문가는 투자 관점에서 조언합니다. 소형 아파트가 수익률이 좋다고 말합니다. 가격 부담이 적어 진입장벽이 낮고 임대 수요가 확실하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역세권 소형 아파트는 안전한 투자처라고 권합니다. 물론 모든 소형 아파트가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입지가 중요합니다. 역세권이어야 합니다. 교통이 불편하면 소형이라도 인기가 없습니다. 주변 생활 인프라도 중요합니다. 마트와 병원이 가까워야 합니다. 건물 품질도 봐야 합니다. 작더라도 잘 지어진 집이어야 합니다. 방음이 잘 되고 단열이 좋아야 합니다. 공간 활용이 효율적이어야 합니다. 이런 조건을 갖춘 소형 아파트가 진짜 가치가 있습니다. 승호 씨는 주변 사람들에게 소형 아파트를 추천합니다. 특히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자녀가 독립한 중년층에게 권합니다. 큰 집 고집하지 말고 작지만 편한 집으로 옮기라고 조언합니다. 차액은 노후자금으로 쓰면 된다고 말합니다. 승호 씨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작은 집에 산다고 해서 초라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현명한 선택이라고 강조합니다. 시대 변화를 읽고 거기에 맞춰 사는 것이 지혜라고 설명합니다.
미경 씨는 투자자 입장에서 조언합니다. 앞으로 부동산 투자를 한다면 소형 평수를 보라고 권합니다. 수요가 확실하고 리스크가 적다고 말합니다. 큰 평수는 수요층이 한정적이지만 소형은 수요층이 넓다고 설명합니다. 미경 씨는 특히 역세권 소형 아파트에 주목하라고 조언합니다. 일 인 가구와 이 인 가구는 대부분 직장인입니다. 이들에게 교통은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역세권 소형 아파트는 절대 빈집이 될 일이 없다고 확신합니다. 병수 씨는 부모 세대에게 말합니다. 자녀에게 집을 마련해 주려면 자녀의 의견을 들으라고 권합니다. 부모 기준으로 큰 집을 사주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자녀 세대는 생각이 다르다고 설명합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것이 진짜 도움이라고 말합니다. 병수 씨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시대가 바뀌었다고 인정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 때 기준을 고집하면 안 된다고 강조합니다. 젊은 세대의 삶의 방식을 존중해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소형 아파트의 귀환은 단순한 부동산 트렌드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변화를 반영하는 현상입니다. 가족의 형태가 바뀌고 있습니다.